안녕하세요, 자동차 팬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스바루 WRX STI WRX STI 이에 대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실내 퍼포먼스, 가격까지 모두 빠짐없이 리뷰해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선 외관부터 시작합니다. WRX 에스티아이는 전통적인 서브룬 스타일이 살아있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이 더해져 눈길을 끌어요. 커다란 hood scoop과 넓은 휠 아치, 강렬한 리어 스포일러가 한눈에 튜닝카 느낌을 줍니다. 특히 전면 그릴은 hexagonal 육각형 디자인으로 서브루의 성격을 강조하고 있고 LED 헤드라이트와 C자형 주간주행 등이 날카로운 인상을 더해주어요. 바디라인도 크게 강화돼서 공기 저항과 downforce를 향상시키기 위한 디테일까지 챙겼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 고성능 타이어 조합으로 속도감 있는 실제 모습이 잘 살아있어요. 외관만 봐도 이건 단순한 세단이 아니다 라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다음은 실내 부분인데요. 여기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운전자 중심 설계가 잘 돼 있어요. 스포츠 시트는 bolster가 잘 잡아주고 착좌감도 뛰어나다는 후기가 많아요. 대시보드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디자인됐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일 점 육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최신 감각을 더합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아우토도 당연히 지원되고 연결성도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있어요. 소재감도 고급스럽고 적당히 튜닝 느낌을 살리는 빨간 스티치나 카본 느낌 trim도 보이네요. 다만 실내 공간이 스포츠 driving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뒷좌석이나 트렁크 공간이 대형 세단 수준은 아닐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퍼포먼스 얘기로 넘어가요. WRX 에스티아이답게 주행 성능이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인데요. 서브루가 공개한 공식 수치는 아직 조금 제한적이지만 여러 리뷰에 따르면 서브루 대칭형 AWD 시스템, 조율된 서스펜션, 큰 휠과 타이어, 넓은 스탠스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코너링과 접지력에서 이전 세대보다 분명 진보했다는 평가가 나와요. 외관 디자인에서 언급된 대로 downforce를 강화하고 차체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디퓨저, splitter, 사이드 스커트 등의 aero 요소가 존재해요. 다만 최대 출력기나 영 백 킬로미터 가속 수치에 대해서는 아직 모든 시장에서 공식 발표가 없는 상태라 추정치가 많습니다. 리뷰에선 대략 이 급수 동급 대비 경쟁력 있는 수치라는 언급이 있어요.
주행감이 날카롭게 바뀌었다는 사용자 피드백도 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그리고 구매 고려사항 이야기해요. 이천이십육 년형은 특별판 Series Yellow 같은 한정 모델도 발표돼 있어서 더욱 관심이 모아지고 있어요. 다만 일반형 WRX STI 가격이 한국이나 파키스탄 시장에 수입될 경우 관세, 옵션, 운송 비용 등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 국내 구매 희망하신다면 환율 및 수입사 조건을 꼼꼼히 체크하셔야 합니다. 리뷰들 중에는 비슷한 급의 수입 차종 대비 가격이 다소 높게 느껴진다는 의견도 있고 그만큼 성능과 브랜드 프리미엄을 포함한 값이란 점이 언급돼요. 예컨대 미국 시장 기준으로 고성능 에이더블유디 스포츠 세단이라면 중형 가격대 후반에서 고가까지 형성될 수 있어요. 단, 한국, 파키스탄 수입 시점에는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부터 실내, 성능, 가격까지 모두 살펴봤어요. 이제 정리하면 이천이십육 년형 WRX 에스티아이는 전통적인 스바루 퍼포먼스 디엔에이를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으로 업그레이드된 토탈 패키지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구매 전에 실제 수입가 및 유지비, 시장 지원, 에이에스 부품, 출력 및 효율 등을 현실적으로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이 리뷰가 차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